안녕하세요. 책 읽는 유튜버 미스터 앤디입니다. 오늘 읽을 책은 365 매일 읽는 긍정의 한줄, 저자 린다 피콘, 지음 키아 블란치 옮김입니다. 1. 마음먹기에 달린 일. 늘 실천하고자 하는 결심이 있다. 그것은 사소한 것들에 굴복당하지 않으리라는 것이다. 존 버러스. 수도꼭지가 새거나 외출하고 보니 양말을 짝짝이로 신고 나왔거나 냉장고에 우유가 떨어졌거나 운전 중에 기름이 떨어진 것을 알게 되거나 마당에 잡초가 한 뼘이나 자랐거나 저녁 반찬거리를 해동하는 걸 깜빡하는 사소한 것들이 쌓여 하루가 엉망진창이 될 수 있다. 그러나 이런 사소한 것들이 하루를 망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마음먹기에 달려있다. 늘 대범하게 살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. 하지만 한 발 물러서서 보면 이런 사소한 것들은 결코 심각하게 고민할 일이 아님을 알게 된다. 심호흡을 한 다음 비록 일상의 사소한 것들이 짜증스럽게 하지만 그것 때문에 속상해할 필요는 없다고 다짐하자. 이상입니다.